안녕하세요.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구정모입니다. 과자 가지마! <laughs> 아, 안 돼. 어디가? 아, 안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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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왜 이렇게 느려? 몇 초? 사십오 초요? 안녕하세요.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구정모입니다. 음, 많이 부족하지만 항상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예쁘게 봐주시고요. 어, <laughs> 네, 저는 보컬 담당이고요. 저는 노래 담당이고요. 저는 음, 생각보다 많이 순수하고 살짝 엉뚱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 다른 스타쉽 친구들도 나왔는데 원진이란 친구도 나오고 현빈이란 친구도 나오고 형준이란 친구도 나오고 민이라는 친구도 나왔는데 그 친구들도 다 열심히 하고 착한 친구들이니까 열- 예쁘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와, 왜 이렇게 많이 남아. <laughs> 다시 한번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구정모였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우!